구독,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결론인 방송 OPEN TV 데드 투 라이츠 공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 이게 원래 게임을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난장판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잘못했네요. 네 번째 챕터 차이나타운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하자마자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아, 그걸 안 하네요. 예. 지금 보니까 예. 매뉴얼을 안 꺼놨네요. 예, 매뉴얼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요, 제가 대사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죽어. 아, 잠시만요. 예, 네 번째 챕터 화촉으로 쫓아다니는, 예, 패촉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예, 다시 가겠습니다. 블랙 오키드. 예, 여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예, 몸빵 하는 휴먼 쉴드가 있습니다. 예, 생각보다 휴먼 쉴드의 뭐라 해야죠? 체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없으면 이미 요단강입니다. 예, 근데 웃기는 건 지금, 예, 제가 등 뒤에 이제 등 뒤를 맞았는데도 휴먼 쉴드가 달고 있죠. 예, 참 신기한 시스템입니다. 죽어. 아, 멀어서 잘 안 되네요. 예, 뭐, 아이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이고, 예, 너무 얕봤네요.
지난번에 들어봤는데요. 다른 게임에 비해서 이 게임은 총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assault rifle 이런 거, AK 죽어? Shotgun 맞고 갔네요. 총소리 때문에 예, 좀 제 소리가 많이 뭉개지더라고요. 아, 또 어디야? 아이고, <laughs> 예, 잘못 눌렀죠? 또 있네. 어디지? 없었는데? 이상하다. 네, AK 돌격소총.
Freeze, Slate! Put the gun down now!
예, 총을 버리라고 하는군요. 네, 경찰과 차이나타운의 갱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예, 이럴 때 도망쳐야죠. 아, 뭐야 또 이거. 섀도우 가라. 예, 무적의 우리들의 친구 섀도우. 경찰이 뭐 한 건가요 지금? 예, 제 무기만 뺏어갔죠 지금? 참. 또 있네? 어, 뒤에 있네.
He walked in like he owned the place, which suggested he probably did, though $8 said I'd find ballistic merchandise inside.
예, pet shop의 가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조끼인가요? 꽉 찼는데? 이따가 먹자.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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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sort of illegal gambling den do we have here?
예, 열심히 도박이나 하고 앉아있네요. 예. 또, 예, 또 응징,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예, 또 응징해줘야죠. 예. 어휴, 터프한 녀석들. 예. 내 AK 어디 갔어? 아, 진짜. 열받네, 이것들이. 아, 맞다. 제가 착각했네요. 나갔다 와야지. 암호를 먹고 있었는데, 예, 제가 실수로 했습니다. 아드레날린 게이지를 암호로 봤어요. 아이, 왜 이래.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Shotgun. 그러니까 shotgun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데미지가 컸군요.
아, 못 나가네요. 예. 화초 저놈을 잡아야 됩니다. 일단.
Open up, Chow. We need to chat.
Jack Slate? There's a bounty for him, dead
잠시만요. 그렇군요.
or alive. Better if he's dead.
잠시만요. 무기를 좀 봐야 돼요.
Oh, God.
You know a guy named Silk?
Yeah. He hang out at Black Orchid a lot. What you want? Why you do this to me?
블랙 오키드.
Hey, I just wanted to buy a gun, but I got plenty now, thanks. You call the cops?
You crazy? I just call for backup. Cops show up on their own.
그렇군요. 경찰들이 왔네요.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지금 초한테 야 네가 경찰 불렀냐 그랬더니 아니 나 백업 불렀는데, 그러니까 뭔가 지금 또, 예, 정보가 새고 있는 거예요. 뭔가 좀 이상합니다 또.
It's time to get out. I don't want to start shooting cops. He's just doing his job.
Freeze, Slate! Drop it!
예, 경찰을 죽이고 싶지 않다네요.
Call for backup!
단지 그냥 일을 하고 있는 것 뿐이기 때문에. 저격 쏜다.
Looks like Chow called for backup.
또 하나 잡고. 예, 매뉴얼에는 그 뭐야 그거. 예, 그 뭐야. 저격총을 쓰라고 했는데, 예, 저희는 그걸 맞출 만한 컨트롤이 없기 때문에 적들도 많고요.
어차피 저기로는 못 가니까. 섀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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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 아, 진짜 이거 안 되네. 아, 안 되겠다. 예. 정면 돌파. Double barrel shotgun. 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죠. 예, 저 냅두고 가죠. 예, 귀찮네요. 예, 저에겐 human shield가 있으니까. 이제 없나? 아이고, 아, 미리 죽었다. 다시 잡죠. 예, 까짓 거. 그냥 나갈까? 귀찮은데. 네, 저격수는 그냥 냅두겠습니다. 나갈 수 있는 것 같으니까.
Can't let the cops spot me or it's back to old Sparky.
Call for backup. Where to?
Black Orchid.
블랙 오키드로 향하는 택시를 탔네요. 참.
So this guy Silt practically lived at this massage parlor. Time to find out why he tried to run me down.
Welcome. Please, may I take your coat?
이건 또 뭐야?
I'll hang on to it, thanks. I'm looking for Marvin Silt. I hear he comes here a lot.
Yes, please. This way.
Hey, hand over the iron.
I'm gonna want this back.
네, 총을 가져가는군요. 예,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Something smelled fishy, and it wasn't the sushi bar.
뭐 스시바 얘기하고 있는데.
They escorted me to a room and told me to sit tight, but I didn't have time for that. I had to find Silt.
This way.
These goons aren't gonna make finding Silt any easier.
그렇군요. 낮잠 자고 시간이 없다고 했는데. 예. 에이, 참. 너무 잔 걸 많이 봤네. 아, 진짜 짜증나게.
Oh, don't hurt me! Oh, don't hurt me!
참. 앵글 뒤에 숨어 있다가 나오네요. 얘는 뭐야? 약했나? 예. 몸을 좀 벌벌 떠는 거 보니까 약을 한 거 같네요. 예. 길을 잃은 게 아닙니다. 지금 한번 다 살펴보고 있는 거고요. 이쪽 구역은 다 봤고. 제발 앵글 뒤에 숨어 있다가 때리지 마라. 그것만 하지 마라. 그것만. 안 열리고, 이거 입구. 왔다.
Oh, don't hurt me!
못 들어가고.
I'm gonna need to get my guns back first.
Oh, God. Oh.
뭔 소리야 이거? 일단 한 바퀴 돌았죠.
Hey, horse. I'd like my iron back if you haven't already sold it.
Horse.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방금 나무 때문에 안 보였죠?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에너지 있다. 아, 에너지 먹어야 되는데. 됐고. 죽어 새끼야.
참고로 이 게임의 제작사는 남코입니다. 예, 아시겠지만 철권을 제작한 그 회사가 맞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앵글 때문에. 됐다. 아우. 야, 총 얻었죠? 예, 죽어.
All right, Silt, where are you?
Okay. What do you want? You want money? Is that it?
I want to know who hired you to run me down outside the prison.
날 죽이라고 의한 녀석 누구지?
But that <laughs> wasn't nothing personal, man.
당신을 노린 게 아니야.
I was told that if anyone other than Tattoo popped out of that pipe, to give him the run over.
타투 이외의 녀석이 나오면 무조건 죽이라고 말했을 뿐이야. 하필 그때 네가 있었던 거라니까.
You was just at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mate.
Well, seeing as how I got your car and your phone and your wallet, I'd say I was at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그때 상황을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하필 그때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 누구의 명령이야?
Who gave you those instructions?
Guy named Gopher said he was working for someone.
고파라는 녀석이야.
Jack Slate, I presume.
잭 슬레이트군.
You can relax. I was only after Silt.
안심해요. 용무가 있는 건 실트뿐.
Yeah, well, so was I, but I wasn't done with him yet.
내 볼일은 아직 안 끝났어.
Sorry, had to be done.
어머, 미안해요. 총 좀 내려주지 않겠어요?
You want to point that somewhere else?
You want to tell me why you killed Silt?
왜 죽였지?
Just settling a score.
눈에는 눈이에요.
Somebody from Mayhem Inc. killed my brother, and I aim to put things right.
동생이 메이햄에게 살해당했어요. 복수죠.
Mayhem Inc?
메이햄?
What, that Assassin's Guild out of Broadway?
그 암살 결사 집단을 말하는 건가?
That's the one.
그래요.
Figure if I kill them all, I'll eventually get the guy who snuffed my brother through the process of elimination.
그 멤버로 들어가 빈틈없는 연기를 하고 있다 보면 복수의 끝에 다다르게 될 테니까.
What about you?
당신은 무슨 볼일이죠?
What's your beef with Baldy here?
I'm trying to find a hit Look up a guy about this tall, one eye, dresses kind of frilly, carries a gold Luger.
암살자를 찾고 있어. 애꾸눈에 악취미스러운 복장, 황금색 총.
Gold Luger.
황금색 총?
Sounds like Patch, one of the Mayhem bosses.
패치 아닌가? 아티스트 취향을 가진 비험한 녀석이에요.
Thinks he's some kind of designer killer, performance artist.
이쪽에서 찾아내는 건 분명 무리예요.
Real expensive and real hard to find. Yo, what say we find someplace quieter?
예, 잠시만요. 좀 정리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저 이브가 다 죽어도 안 됩니다.
Chick's my only lead. I gotta keep her alive.
야, 뭐야 얘네들은.
Heads up, Jack. More thugs just pulled into the parking lot.
어디 있어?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예.
Come on, tough guy.
이야, 얘네들 봐라.
Well, that's pretty unorthodox for a hostess, don't you think?
이년들 봐라.
What are you waiting for? Get them off me!
야, 와, 얘네들은 그 뭐야, human shield가 안 돼.
This girl needs my help.
와, 어이가 없네. 와, 어이가 없네. 이 여자들은 human shield가 안 돼요.
You're smoking, baby. You're smoking, baby.
아니, 뭐 이런 미친 게임이 다 있어? 아니, 왜 여자들은 human shield가 안 돼?
총이 없다. 와, 미친. 죽이지도 못하나? 야, 급 당황스럽습니다, 진짜. Human shield가 안 돼요. 로터.
Smoking, baby.
The place was surrounded by triad goons, courtesy of Fat Chow and his friends.
예, 또. 예, 포기당했습니다.
He sure liked to carry a grudge, but they say an elephant never forgets.
예, 이브가 죽어도 안 돼요.
All right, once we make it out of here, hang a right and head down the street. I'll cover your back.
Cool beans, hotshot.
예, 일단 섀도우부터. 죽어, 세계. 어디야?
Get that bitch!
What are you waiting for?
The hit girl needs my help.
또 나오는군요. 예. 예, 아까 그 여자 저기 human shield가 안 되는 게 너무 충격적입니다. 가만. 아니야. 분명히 이런데 뭐 있을 거야. 암호 있을 겁니다. 예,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이거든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을 겁니다. 있을 겁니다. 없네. 아, 진짜 없나 보네요. 있을 것 같은데?
Jacques, where the hell are you? I need cover over here.
이거 어디 있어? 얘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응, 여기. 이분은 어디 있는 걸까요? 아, 저기 있군. 예, 찾았습니다.
What are you waiting for? Get them off me!
어우, 지금 한 대 맞았죠.
Fast, Jack.
예.
Nice outfit, Chow. But I'd go with the double X next time.
큰일 났다. 저 새끼 지금, 예. 그, 뭐야, 그거. 아, 이런. <clears throat> 아, 실수했네요. 예. 저 새끼 지금 저기 뭐야. 로켓 런처로 들고 나왔어요. 예, 제가 실수했습니다. 잘 깰 수 있었는데. 됐죠? 예. 실수로 했네요.
That was fun. Why don't you give me a call sometime?
오늘 즐거웠어요.
Maybe we can do it again.
언제 또 한번 같이 하고 싶네요.
You mean like a date?
데이트 신청인가?
Hey, if shooting bad guys is your idea of a date, then yeah, like a date.
나쁜 녀석들을 청소하는 데이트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명함을 준다.
<laughs> Eve Adams?
이브 애덤스?
That can't be your real name.
본명이 아니군.
And just like that, she was gone.
그녀는 명함을 놓고 사라졌다.
Not the first time a woman like that has sparked my interest and run out on me, but I couldn't let myself get distracted.
매력적인 여성이지만 지금은 그런 것보다 찾아가 봐야 할 곳이 있다.
I had a grave to visit.
아버지가 있는 곳.
My father's. It's all right, boy. I don't know where this trek has taken us.
섀도우, 어쨌든 모든 것이 끝나면 이곳과는 이별이다.
But once we see it through, we're at it.
이 거리는 나에게 너무 괴로운 곳이야.
This place is sucking the life out of me.
Whoa, Jack! It's just me.
잠깐, 잭. 나야.
What are you doing here?
예, 두 번째 편에 나왔던 힐다.
Same as you. Frank didn't like buried in filth.
어떻게 이곳에? 당신과 마찬가지야. 프랭크는 급료를 주지 해주진 않았지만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
He was still a good man.
Thanks.
고마워.
Sorry about all that trouble back
아, 그리고 클럽에선 미안하게 됐어.
Yeah, you should be. I got fired.
정말이야. 덕분에 잘렸거든.
Serious?
그래, 미안하군.
Sorry about that, but you're better than that place.
그래도 거긴 너에게 어울리지 않아.
Hey, the money was good. A lot better than what I'm working now, waiting tables down at the whorehouse.
돈은 많이 줬단 말이야. 지금은 그냥 평범한 웨이트리스야.
Hey, there's nothing wrong with being a waitress.
웨이트리스야말로 좋잖아. 그것보다 아버지가 뭘 찾고 있었는지 알아?
Listen, I gotta ask. Do you have any idea what Dad was working on when he died?
<sighs> Muck diving for Gloria Exner, mostly.
글로리아 액저너 후보를 위해 움직였어.
She wanted him to scrounge up some dirt on the mayor to help us in the election.
시장의 비리를 폭로하는 일을 맡아 피너클 시장의 특수부대쯤 되는 사람들을 조사했지.
Now I just his stormtrooper police squad.
You mean Gak?
Yeah.
GAC 말인가?
And she thought maybe Frank could prove that the funds were being misappropriated and misused.
프랭크라면 부정적으로 쓰인 예산의 흐름을 찾아낼 수 있을 거라며.
Well, were they?
Beats me.
그랬던 건가?
What? What is it? Who are they?
수류탄. 야, 이 게임은 쉴 틈이 없군요, 정말.
Clowns with guns? I'll be having nightmares about this for months.
총을 든 광대들이 보이는군요. 예, 냄새가 나죠, 뭔가? 예. 예, 챕터 4 블랙 오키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다섯 번째 챕터 늦은 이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세이브를 하고요. 예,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